예, 에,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걸 간단하게 에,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임장활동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볼 때는 임장활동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임장활동하니까 제가 지난 시간에 이 번에 이제 물건 분석 얘기해서 일 번에 뭐 이 경매 법원을 방문하자. 또 두 번째가 보니까 현장을 방문하자. 또 세 번째가 보니까 주거용 부동산이더라 했을 때 동사무소를 방문하자. 또 네 번째가 시세 등에 대한 정보를 입수하기 위해서는 그 지역에 소재하는 중개업소를 방문하자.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물건 자체에 대한 권리 분석 등을 하기 위해서 등기소하고 어떻게 구청을 방문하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다섯 가지 써, 써드린 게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임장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최소한도 여러분들에게 한 다섯 군데 정도는 이렇게 방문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다섯 군데 방문을 하시더라도, 어, 내가 철저하게 분석을 했다 손치더라도 떨어지는 확률이 낙찰받는 확률보다 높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보시는 수밖에 없다는 거. 그러니까 최소한도 어, 다섯 가지 이 부분은 아마 여러분들이 에, 그 앞으로 경매 투자를 하심에 있어가지고 이건 뭐 몇 번 내가 한 두어 번 정도만 저기 그 뭡니까 현장을 어, 방문하시면 다들 이제 머릿속에 입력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법원 가셔가지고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매각일 일주일 전부터 해가서 매각 물건 명세서하고 현황조사 보고서하고 감정평가서, 근데 감정평가서 같은 건 뭘 확인하자? 가격 시점만 확인하자는 거. 그 현장을 방문하자. 될 수 있으면 안에 문을 똑똑 두들고 들어가 보자. 이거. 문 안 열어주면 그만이고, 그죠? 믿지봤자 본전이라는 거. 예, 그런 측면에서 이제 현장 반드시 방문해서, 이게 이제 소위 이제 뭡니까? 평면적인 분석에서 뭐죠? 이게, 이게 입체적인 분석이잖아요. 그죠? 예, 현장 나가야 되니까. 동사무소 가셔가지고 어떻게 나의 주민등록 그 증이나 아니면 또 뭐죠? 저, 저 운전면허증에서 신분증하고 경매정보지 가져가게 되면 주소별 세대 열람 내역서를 동사무소에서 발급을 해줍니다. 단 여기서 상가 같은 경우는 그런 좀 제도적으로 좀 보완을 해야 되는 그런 점이 있다 이런 말씀 드렸거든요. 자, 어쨌든. 그다음에 중개업소, 이게 제가 볼 때 그 법원 경매에 전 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중개업소 가셔가지고 도대체 이러한 물건이 이 동네에서 얼마에 거래되느냐, 그죠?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 그대로 끝까지 물건 늘어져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이제 등기소송 가셔가지고 이제 우리가 권리분석, 그러면 그래도 권리분석 해야 되니까 권리분석 하기 위해서 뭐다 부동산 등기부등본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등기부등본은 대부분 홈페이지 들어가더라도 이게 뭐 실시간 그 반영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등기부등본 확인, 확인해 보시고, 구청 등에 가셔가지고는 사람한테도 사주팔자 있지만 땅에도 사주팔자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땅에 사주팔자는 어디 표시되어 있다 하더라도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에 표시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단순하게 이제 경매 투자를 함에 있어가지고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에 그 부동산에, 부동산다 보면 용도지역, 용도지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거지역이다 하게 되면은 전용 주거지역, 일반 주거지역, 준주거지역 이렇게 나눠져요. 그리고 일반 주거지역 같은 경우 일 종 일반, 이 종 일반, 삼 종 일반 이런 식으로 아주 세부적으로 분할을 해놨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그 전용보다는 일반이 낫고 일반보다는 준주거지역이 낫더라. 일반 주거지역 같은 경우 일 종, 이 종, 삼 종인데 일 종보다는 이 종이 낫고 이 종보다는 삼 종이 좋다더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면서 개략적이나마, 어? 소위 부동산 공법이라고 하는데 그 기-, 공법 깊이는 모르시더라도 개략적이나마 이렇게 알아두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디 이 양반들한테 가가지고, 어, 상담을 하다 보면 그게 답이 나옵니다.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를 하시기 예, 바랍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자료 이제 오 번에 보시니까 <clears throat> 경매 정보지 이것도 사실 어떻게 믿을 수는 없어요. 믿을 수는 없는데 그래도 그나마 어떻게 경매 물건을 선택한다. 이게 물건 선택한다 어디서? 여기에서 선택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단지 여러분들은 경매 정보지는 뭐다 이게? 경매 물건을 선택하는 데서 한 방편으로 여러분들 삼으셔야 돼요. 근데 요즘도 보니까 아직도 말이죠. 경매법원 그 법정에 보면은 저 당일날 와서 그 진행되는 경매 그 뭡니까 사건 기록부를 경매 정보지죠. 그걸 일반인들한테 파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어떤 분들은 그거 사가지고 그날 와서 그걸 보고 그냥 판단해서 입찰하는 그런 그걸 간혹가다 제가 목격하곤 하거든요. 그것 제가 볼 때 상당히 위험천만한 그런, 어, 투자 행태다. 예. 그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뭐다 이게 경매 정보지는 뭐다 이게 최소한도 에, 이것도 이제 책자화보다는 인터넷상으로 여러분들이 인터넷상으로 저기 뭐 저 회원으로 가입을 하십시오. 가입하셔가지고, 어, 경매 정보는 뭐다 이게 항시, 예, 항시 여러분들이 열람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하시란 말입니다. 근데 경매 정보지를 딱 보는 순간에 이 자료도 한번 한 몇 가지 정도 표시해놨습니다만 첫 번째 뭐다? 경매 정보지를 보면 있어가 점검해야 될 사항 뭐지? 첫 번째 뭐다 이게? 그래도 권리 분석해야 되니까 또 나오네요. 예, 말소 기준 권리를 찾자. 근데 말소 기준 권리 거의가 다 뭐 근저당권이 해당이 된다더라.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십시오. 근저당권도 뭐다? 맨 먼저 설정된 거. 어, 당연히 부동산에 제일 먼저 일 등으로, 일 등으로 딱 안착된 그 근저당권. 이게 말소 기준 권리더라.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 말고 세 가지 말소 기준 권리가 있는데 거의가 다 이게 해당이 된다더라. 그렇게 보시면 되고. 두 번째가 보니까 뭐다? 이게 최우선 변제권.
최우선 변제 금액에 대한 지급 기준 권리, 주거용 부동산이라면 때로는 봐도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주거용 부동산이더라 그냥 딱 보는 순간 배당표를 작성할 필요가 있는 물건이 있고 배당표를 작성할 필요가 없는 물건이 있어요. 예. 딱 보니까 이건 배당표를 작성할 필요가 없어. 근데 그걸 가지고 괜히 끙끙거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 아, 이거 배당표를 작성할 필요가 있다 없다. 어? 그거까지 여러분들이 간파를 할, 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근데 주거용 부동산이더라 해서 최우선 변제금 지급기준 권리 해가지고 뭐 서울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보증금 사천만 원 이하 뭐 천육백만 원 이런 게 있잖아요. 있습니다만은 이 여기에 최우선 변제 금액에는 지급기준 권리 이게 뭐지? 이것은 이제 주택임대차 보호법 제팔 조 제일 항에서 규정한 담보물건이 이게 최우선 변제금 지급기준 권리에 해당됩니다. 예. 그래서 근데 이게 보니까 주택임대차 보호법 제팔 조 제일 항 규정에 의한 담보물건 하니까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요, 어, 저 주택 및 상가 임대차 법 그 강좌에서 제가, 어, 어, 설명을 드려놨습니다만은, 주임법 제팔 조 제일 항 규정에 의한 담보물건 뭐지? 첫 번째가 근저당권, 또 두 번째가 담보 가등기, 세 번째가 확정일자부 임차인. <clears throat> 요 세 가지 권리가 에, 법 팔 조 제일 항 규정에 담보물권으로서 최우선 변제금 지급 기준 권리가 해당된다. 예. 그것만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니까 이제 세 번째로 해가지고요. 요거, 요거 대위변제, 요거는 항상 신경 쓰셔야 됩니다. 대위변제는 뭐다 이게? 땅에 부동산에 이해관계 있는 사람 뭐다 이게? 대신 빚을 갚을 수 있다더라. 언제까지 낙찰자가 경매 잔금을 완납하기 전까지 대위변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대위변제 등에 의해서 대위변제가 된다 그러면 대위변제 등에 의해서 말소 기준 권리가 때로는 이게 유동적으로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소위 뭡니까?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한 번 말소 기준 권리는 영원한 말소 기준 권리다? 아니올시다. 한 번 이게 말소 기준 권리가 됐다가 대위변제 등에 의해서, 어, 대위변제 등에 의해서 언제까지 낙찰자가 경매 잔금입니다. 잔금. 경매 잔금을, 경매 사건에 있어서는 낙찰자 경매 잔금을 완납하게 되면은 이것은 이제 민사집행법 제몇 조 하니까 백삼십오 조 규정에 의해서 등기 없이도 낙찰자 소유권을 취득을 할 수 있답니다. 그런데 어쨌든 완납하기, 완납할, 완납한 때거든요. 완납하기 전이니까 완납하기 전까지는 어떻게 대위변제 등에 의해서 권리관계가 유동적으로 바뀔 수가 있다 하더라. 바뀌게 되면 어떻게 말소 기준 권리 어떻게 어머나 해가지고 후퇴가 되면 때로는 낙찰자가 예상치 못하는 그런 손해 내지 손실을 입을 수 있다. 야, 그럼 대위변제, 대위변제, 그러니까 여기서도 제가 생각나는 그, 어, 내용이 있네요. 어떤 거냐니까 이것도 아마 제가 엑스파일에서 강의할 때 말씀드린 것 같아요. 부동산은 말이 없어요. 단지 사람들, 인간들의 말이 많다 이거지. 예. 부동산은 말이 없어요. 이 부동산이 근데 경매시장에 물건 쏟아져 나왔어요. 그럼 A라는 사람은 뭐다? 경매 투자자 입장이다. 그럼 B는 누구지? 그러니까 여기 이 경매 부동산에 살고 있는 임차인 입장이다. 그럼 A와 B는 분명히 배치된 그런 상황이란 말이죠. 그죠? 자, A는 보니까 어쨌든 자기는 이 부동산을 수익성 있는 가격으로 낙찰받는 게 목적이래요. 낙찰받는 게 목적이다. 그러니까 소위 이게 공격을 하는 그런 입장이고, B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면 주택이 말이지 집주인이 지가 돈 빌려 썼는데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최대한도 나의 어떤 불리한 그런 상황을 탈바꿈할 것인가 라고 이렇게 고민을 할 겁니다. 그럼 B 입장은 뭐다? 임차인 입장은 공격을 한다. 그럼 방어하는, 방어적인 입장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은 하나인데 그 부동산을 바라보는 시각 관점에 따라서 이렇게 공격이냐 방어냐 이런 측면으로 나눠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대위변제다. 누가 갚느냐 이게. 이런 식으로 이런 현재 방어 수세에 몰린 사람 입장에서 이걸 대위변제함으로 인해서 갑자기 백팔십 도 확 지위가 바뀌는 사람들이 대위변제한다. 이거. 보니까 대위변제한다 그러면은 대위변제, 대위변제니까 소위 대신, 대신 갚는 걸 대위변제라고 그럽니다. 대위변제 한다고 그러니까 대위변제, 예? 대위변제의 과연 실익이 있느냐. 아, 요것도 우리가 이제 경매정보지 등을 보시면 있어가지고 한번 따져봐야 됩니다. 그럼 대위변제 실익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어떻게 파악하지? 이것도 보니까 이게 결국은 이제 배당표를 한번 작성해보자 이렇게 나옵니다. 참 예를 들어가지고 배당표를 작성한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렇습니다. 일 순위 저당권이 있고 임차인이 있고 이 순위 저당권이 있단 말이죠. 이 순위 저당권자 경매 신청했다 손치자 이거죠. 그런데 일 순위 저당권자 그대로 놔놓은 상태에서 배당표를 작성해보니까 이 임차인의 보증금액이 자기가 백 퍼센트 다 회수해가. 그러면 이런 물건은 대위변제하라고 말해 누가 옆에서 구술해도 대위변제 안 해. 왜? 아, 가만히 있어도 지 자기 보증금 다 가져간다. 이거죠. 그런데 일 순위 저당권을 놔놓은 상태에서 후순위 저당권자 경매 신청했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 사안에 있어가지고 일 순위 저당권 여기에 말소 기준 권리 되거든요. 이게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데 이 일 순위 저당권자가 그대로 살아있는 상태에서 배당이 진행이 된다면 임차인의 자기 보증금액을 거의 다 회수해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된다 이제. 그럼 이, 여기 원래 이 권리를 놔놓고 나서 우리가 배당권을 작성해보자 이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얘가 있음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자기 보증금 회수하는 데 있어가지고 때로는 봐서 손해를 입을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된다면 그것도 어떻게 낙찰자가 대금을 납부하기 전까지 이걸 어떻게 싹 갚아버릴 수 있다. 갚게 되면 그때는 어떻게?
한 번 말소 기준 권리는 영원한 말소 기준 권리가 아니다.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죠? 일 순위 저당권이 말소되기 전에 이게 말소 기준 권리였는데 이게 말소 없어져 버리니까, 아, 그럼 그때는 어떻게? 말소 기준 권리가 이 순위로 후퇴를 하니까 결과론적으로 임차인은 낙찰자한테 대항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경우가 발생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대위변제의 가능성 내지 실익이 있나 없나 요걸 따지기 위해서는 뭐를 우리가 접근해 보면 된다. 그러니까 그러한 권리가 없어진다는 전제하에서 그걸 그대로 놔두자 이거죠. 놔둔 상태에서 배당표를 작성했을 적에 그 당의 부동산의 이해관계자들이 과연 배당 절차에서 자기 채권액을 거의 다 회수해 갈 것이냐. 관건은 임차인들입니다. 임차인들. 예, 임차인들이에요. 임차인들이 거기가 다 대위변제 아니면 임차인 지가 갚든지 아니면은 집주인을 그냥 막 멱살잡이 해가지고 집주인을 하여금 어떻게 일 순위 저당권을 없애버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수순을 밟는단 말이죠. 그런 측면에서 요거 다시 요건 제가 이 또 이제 어 지금 요번 시간에는 제가 중개업소를 여러분들의 최대한도 잘 활용하자. 두 번째 뭐다? 경매 정보지를 봄에 있어가지고 대위변제 가능성 내지 실익이 있는 걸 그것도 한번 우리가 따져보자. 그건 어떻게 따져보니까 공격과 방어 이런 측면에서 보니까 배당표를 한번 작성해보자. 배당표를 작성했을 적에 그 임차인이, 임차인입니다. 임차인이 자기 어떤 그, 어, 보증금을 거의 다 회수해 간다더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대위변제 가능성은 없다. 임차인도 또 이제 한 예를 들면 이런 경우도 있겠죠. 어떤 경우냐면은 일 순위 저당권이 있고 여기 이제 가등기가 있고, 그죠? 다음에 이 순위 저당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순위 저당권자 후순위가 경매 신청했습니다. 그러면 이 가등기가, 가등기도 이제 담보 보전 이렇게 나눠지는 이 가등기가 어떤 가등기더라는 게 이게 보전, 보전 가등기다. 그러면은 이러한 상황에서 경매가 땡 끝나버리면 일 순위 저당권 이후에 보전 가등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가등기 땡땡 소멸돼 버립니다. 예. 이랬을 경우에 이 일 순위 저당권자의 실제 채권액이 소액이라면 낙찰자 대금 납부하기 전에 뭐 이 사람이 갚든지 아니면 소유자가 갚든지 해서 좀 갚아버린다. 그럼 어떻게 어머나 해서 그때 말소기준권리 이쪽으로 후퇴해버리잖아요. 후퇴하니까 나는 말소기준권리보다 먼저 앞서 있으니까 이 보전가등기는 소멸 안 되고 낙찰자의 인수상이 된다. 이런 물건 낙찰받게 되면 어떻게 상대적으로 엄청 실패한 경매 투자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항상 그러니까 대위변제 가능성 실익은 뭐다? 상대방 입장에서 그 물건을 한번 바라보자는 거. 너무 일방적으로 짝사랑하시면 안 된다는 거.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서요. 자, 이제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이제 사 번을 보니까 경매 취하 가능성 이렇게 따져봐야 되거든요. 경매 취하 가능성인데 이거는 뭘 가지고 개략적으로 우리가 이것도 절대적인 하나의 기준은 아닙니다만은 경매 취하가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채권자가 경매 신청하면요, 청구 금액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 채권을 얼마를 받기 위해서 경매 신청을 했겠는가? 그러면 이 청구 금액이 소액보다는 그런 비교적 많은 금액이 아마 투자자 입장에서는 경매의 안정성 그런 측면에서 내가 입찰길날 일 등으로 당첨됐다 이거죠. 일 등으로 당첨됐는데 쭉 흘러와서 법원에서 야, 너 당첨됐으니까 너, 너, 저 대금 납부 경매, 음, 경매 잔금 납부해라. 그런데 이 경매 잔금 납부하기 전에 이 취하, 요 취하가 돼버릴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거, 대위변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뭐다. 낙찰자 대금 납부하기 전까지는 대위변제 등에 의해서 권리관계가 유동적으로 춤출 수 있고, 경매 취하도 어떻게 낙찰자가 대금을 납부하기 전까지입니다. 일단 대금 납부하면 이 낙찰자가, 그러니까 돈 내기 전까지 누구 것, 돈 내기 전까지는 이게 취하 등에 의해서 권리관계가 유동적으로 춤출 수 있다는 거. 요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한, 어, 취하 관련해 가지고 간단하게 또 부연 설명을 해드릴게요. 경매, 경매를 취하를 한다 이랬을 경우는 낙찰자가 있는 경우하고 낙찰자가 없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잖아요. 그죠? 낙찰자가 있는 상태다. 낙찰자가 있는 상태에서 채무자가 경매를 취하를 하려고 하면 낙찰자로부터 경매, 경매 취하에 대한 뭐 동의서를 낙찰자한테 받아야 됩니다. 예. 근데 낙찰자가 없는 상태에서 경매를 취하를 한다 보면 채권자로부터 경매, 경매 취하서만 받아가지고 법원에 덜렁 채무자가 제출하면 끝나버려요. 그런데 낙찰자가 있는 상태에서 경매를 취한다면 낙찰자가 작성해주는 경매 취하 동의서뿐만 아니라 채권자가 작성해주는 뭐다? 경매, 경매 취하서, 어, 취하서, 경매 취하서까지도 법원에 이렇게 제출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경매 투자자 입장에서는 요 경매 취하 동의서 여기에 조금 관심 내지 신경을 쓰실 필요도 없지 않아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만약 이 물건 낙찰받는데 낙, 채무자가 이 경매 물건에 대해 취하를 한다 해가지고 경매 취하 동의서를 하나 써주실래요? 그러면 덜렁 써주시겠습니까? 그건 안 써주실 거란 말이죠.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 채무자와 적정선에서 협상, 너무 또 이게 버팅기면 또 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적정선에서 협상하셔가지고 경매 취하서를 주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그 방향으로 이제 나아가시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는 그런 생각을 예, 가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 번 보니까 물건 분석 또 나와 있네요. 그죠? 하, 보면 이게 경매 정보지에서 평면적이나마 일단 물건 분석해보자 이거지. 예. 그 다음에 이 물건을 투자 대상으로서 내가 적격이다 이랬을 게 뭐다 이게 입체적인 분석해가지고 임장활동 나가서 또 다시 확인 활동해보자. 예, 확인하자는 거. 그러니까 오 번 보니까 물건 분석 나왔잖아요.
물건 분석 나오니까 여기 보시니까 뭐 위치가 어떻게 되느냐, 또 보니까 도로 상태가 어떻게 되느냐, 또 역세권이 있느냐, 초중 고등학교 등 학교가 있느냐, 또 보니까 이건 뭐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만 아파트 같은 경우는 브랜드 해가지고 저 이름에 따라서 아파트 값이 좀 왔다 갔다 하는 모양이더라고요. 예, 브랜드라든지 층수라든지 또는 뭐 있습니까? 방향, 그죠? 동향이냐 남향이냐 여기에 따라서 값 차이가 몇천만 차이 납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또 이제 세대수, 그죠? 아파트는 될 수 있으면 뭐다? 삼백 세대, 몇 세대? 삼백 세대 이상 되는, 어, 그런 단지 안에 경매 물건을 선택하시는 것이 상대적으로 환가, 어? 나중에 자, 다시 중개업소 내놨을 적에 환가할 수 있는 게 좀, 좀 수월하다는 거. 그리고 이제 다세대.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그래도 이게 보니까 대지 지분이 요즘 보면 나홀로 다세대 주택이 많습니다. 대지 지분이 과연 어떻게 되는가. 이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 점검을 아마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 이것도 보니까 도로도, 도로도 기왕이면 한 육 미터 내지 한 팔 미터 정도. 그리고 <coughs> 단면보다는 어떻게 코너해서 양면으로 접해 있고, 그죠? 예. 또 도로가 기왕이면, 그러니까 도로, 그러니까 땅이 말이죠. 앉는 형상이 남향보다는 아시죠? 북향 땅이 그래도 땅값이 조금 더 치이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이런 게 있거든요. 북쪽입니다. 동쪽, 서쪽, 남쪽 이렇게 되잖아요. 똑같은 평, 똑같은 평수로 보자 이겁니다. 똑같은 평수로 봤을 적에 이 땅은 남쪽을, 남쪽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죠? 이 땅은 남, 남쪽을 바라봅니다. 이 땅은 뭐다 이게? 북쪽을 바라봅니다. 어떤 게 땅값이 좀 더 나아가겠습니까? 요 땅, 옛날에, 옛날 같은 경우는 나, 남향집, 따뜻한 햇빛이 잘 드는 남향집이다. 그런데 요즘은 말이죠. 뭐다 이게? 북향 땅이 그래도 땅값이 조금 더 이거보다 더 치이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니까 남향, 남향집은 이 건물을 짓게 되면 상대적으로 뒤, 뒷집에 그 일조권 있잖아요. 그죠? 일조권 그런 부분에서 사선으로 해가서 간혹가다 건물 같은 거 쭉 올라가다 보면은 쭉 올라, 이게 쭉 꺾, 사선선 이렇게 꺾여서 올라가는 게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옆, 옆집이 일조권 햇빛 그것 때문에 그렇단 말이죠. 그런데 보니까 북향 땅이다 그러면 이런 일조권을 상대적으로 이거보다 덜 받아, 덜 받아. 예. 그만큼 뭐, 뭐냐면은 여기에 이 땅과 이, 이 집 보니까 이만큼의 또 간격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요 뒷집이다 그러면 이 간격이 없어요. 간격이 없기 때문에 깎아야 되는데 요거는 뭐다 이게? 아, 이만큼 도로에 대한 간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풀로 올리더라도 이, 이 집의 일조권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딱 봐가지고 단면보다는 양면이나 코너 양면이 낫고 또 남향보다는 그래도 북향 땅이 좋고 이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예, 그 분석을 막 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육 번에 보니까 그 또한 이게 뭐, 뭐로 나와 있습니까? 가격 시점 확인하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가격 시점. 예? 육 번에 여러분들은요, 이게 우리 이 강좌가 경매 강좌이지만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게 <clears throat> 부동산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 진짜입니다. 이? 경매니까 경매 정보를 띠 보고 말수 기준을 띠 찾아가 소멸이나 인수나 이거 경매를 백으로 봤을 적에는 영 점 일밖에 안 돼요. 예, 조족지혈입니다. 결국은 뭐다? 부동산을 제가 지금 이렇게 다 말씀드린 게 이게 이 법원 경매 굳이 따지면 권리분석하고 관계 있습니까? 없습니까? 관계 없어요. 그죠? 그럼 뭐다 이게? 결국은 부동산을 바라보는 시각 내지 시야를 넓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마지막으로 보니까 또 나왔네, 이게. 요거, 요거 특히 중요합니다. 이게 부동산 가격이, 가격이 떨어진단 말이죠. 예. 부동산 가격이 떨어진다 했을 경우에는 공급 물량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공급 물량은 상대적으로 올라갑니다. 이 아파트 보자 이겁니다. 기존의 아파트를 보자 이겁니다. 부동산 가격이 떨어져. 가격이 하룻밤 자고 나니까 오백만 원, 천만 원 떨어진다 그러면은 소유자의 입장에서는 또 가뜩이나 정부에서는 막 그냥 일 가구 이 주택 같은 경우 이천칠 년도부터는 양도소득세 오십 퍼센트 중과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가격이 다 상대적으로 경기가 안 좋다면 가격이 떨어진다고 얼마나 더 떨어지긴 해 빨리 팔아야지. 그러니까 그럼 상대적으로 수요자 입장에서 어떻게 한다? 에이고 떨어지다 좀 더 기다려보지. 지금이 관망세다. 아, 그러니까 어떤 정부에서 부동산 대책이 나오고 나면 한 몇 개월 동안 관망세예요. 떨어진다고. 그럼 어떻게? 가격이 떨어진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상대적으로 가격이 올라간다 그러면 이 뭐 하룻밤 자고 나면 천만 원 가격이 올라가면 어떻게? 중개업소에다 아파트 물건 내놨던 거 어떻게 매물을 걷어버리죠, 그죠? 공급 물량이 줄어드니까 되게 상대적으로 수요자 입장에서 야, 더 올라가기 전에 내 빨리 사야지 이러다 보니까 또 가격이 올라간다. 이런 측면에. 예. 그러니까 요 위에 요 내용은 뭐다? 부동산 경기가 좀 하향 국면을 그을 적이고 밑에 요것은 뭐다? 이게 경기가 좋을 적이다. 근데 상대적으로 일반적으로 부동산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쪽 이러한 상황에서 투자를 하려고 그러고 부동산을 조금 아는 사람들은 아, 요때가 기회다 이렇게 합니다. 값이 떨어지면 더 떨어지는데 이게 왜 기회냐? 이게. 아, 이게 기회거든요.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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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 마냥 계속 추락은 안 할 거란 말이죠. 어느 정도 저점 치면서 또 나중에 또 치고 올라온다. 치고 올라온다. 요때를 대비해 가지고 이때 투자를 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은 특히 이제 이 가격 시점 하니까 감정평가시장에 일 페이지, 첫 페이지에 보면은 우측 중간점 해가지고 가격 시점, 조사 시점 나와요. 그것만 여러분들 보시면서 지금 현재 내가 투자하는 타이밍이 이 시절인가 이 시절인가, 이 시절이라면 괜찮아요. 미, 과거의 가격인데 현재 보니까 과거의 가격 대비해서 값이 또 올라갔는데 이 시절이다 그러면 과거의 가격은 입찰하는 현재 시점 대비해서 높은 가격이라는 거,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참조하셔가지고 입찰하시는 금액을 결정을 하셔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 가지게 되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육 번 이제 입찰 당일날, 예, 입찰 당일날 과연 우리가 어떻게 액션을 취해야 될 것인지 그 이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